신사일주가 갑진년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지? 그럼 신사는 어떠한 상을 갖고 있는지 보면은, 사화라는 것이, 사화라는 것이 하늘의 천문을 대표한다. 하늘의 천문을. 그래서 신사일주들이 의외로 사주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신사를 우리가 천문학자라, 천문학자, 규운견일 그랬잖아. 구름을 헤아려 태양을 본다는 그런 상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세상의 이치와 이, 그 우리가 천문지리에 능한 일주 중에 하나가 요 신사일주입니다. 또 하나는 신사는 내가 밑에 관성을 내가 차고 앉았잖아요. 항상 직장이나 그런 데서 올바르게 바르게 규칙을 지키면서 올바른 그런 걸 아주 좋아합니다. 그 말은 성실하고 바르게 올바르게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을 내재하고 있는 게 그 신사의 마음입니다. 마음. 그러면 갑진년이 왔을 때 갑진하고 나하고 어떠냐? 그럼 나하고 관련성이 있어야 돼. 관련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갑진은 요 인성이 머리에 재를 차고 왔는데 사화와 진의 관계는 이 관련성이 아주 밋밋하다는 거지. 관련성이 좀 덜해. 그래서 뭐 갑진년이 왔을 때 갑진은 나하고 강력한 스파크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밋밋하게 평범하게 흘러가는 그런 한 해가 될 확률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직장 다니는 사람은 승진의 문제를 물어보면 큰 기대 걸지 말자. 그냥 올해는 평범하게 넘어가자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그럼 취직 안 된 사람들도 뭐가 관련성이 밋밋하기 때문에 그냥 너무 막 애쓰지 말자. 어디서 취직하려고 막 어디에 돈을 투자하거나 노력하거나 너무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지. 그냥 밋밋하게 들어가자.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고시 공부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올해 가면 시험 합격할 수 있냐 물으면은 그냥, 그냥 올해는 그렇게 확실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자, 그러면 연애 문제를 물으면, 연애 문제를 물으면 신사일주가 여자 입장에서 물으면은 이 사화가, 사화가 이 앉은 자리, 내 남편 자리에 딱 남자가 앉아 있거든요. 이 사화는 나의, 나의 배우자로 봅니다. 그러면 사화가 움직이면 결혼 가능하거든요. 그건 진이 왔을 때 이게 안 움직여. 그래서 그냥 기존에 남자친구가 있다고 하면은 그냥 올해도 그냥 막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지나가는 한 해다라고. 음. 자, 또 그리고 남자친구, 그럼 만약에 남자친구 없다.
라고 하면은 그 새로운, 새로운 남자친구 나타날까 하면 새로운 남자친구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냥 밋밋하게 그냥 지나가는 그런 한 해다라고 봅니다. 마찬가지 여자 입장에서 마찬가지야. 여자 입장에서도 똑같이 마찬가지다라고. 자, 아, 자, 남자 입장에서, 자, 나, 자, 남자 입장에서, 남자 입장에서 이 여자가 들어오냐 했을 때는 이게 간목의 여자인데 내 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진을 생하는 관계다. 그럼 남자 입장에서 내가 다른 여자, 내가 여자만 좋아할 뿐이라는 거야. 그냥 뭐 짝사랑하는 그런 한 해만 될 뿐이라는 거야. 짝사랑하고 단지 그 여자는 나한테 전혀 관심이 없다는 거지. 그래서 신사일주 연애는 남녀 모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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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하게 그냥 넘어가자라는 거지. 자, 사반 사람은 어떨까요? 라고 물으면 사반 사람. 사반 사람. 사반 사람 같은 경우는 일찍 요 관이 사화가 기본적으로 돈이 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돈이 될 확률인데 진으로 오히려 설기 당하잖아. 예? 사반 사람은 오히려 내 재물이, 내 재산이 오히려 좀 하락할 확률이 많다. 내 재산이 감소될 확률이 많다는 거지. 그래서 그냥 그러면 내 사업 규모를 확대하거나 사업 규모를 크게 확대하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한 해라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업한 사람도 신사는 그냥 뭐 투자를 크게 하거나 또 큰 수익이 난다거나 그러한 일들이 별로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냥, 그냥 예전과 같게 평범하게 평범하게 그냥 흘러가는 그런 한 해다라고. 단, 요 신사일주 옆에 술토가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술이 있는 사람들, 사람은 진이 진술충을 하기 때문에 술이 있는 사람은 내가 판매가 잘 되고 영업이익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술이 없는 사람은 그냥 평범하게 넘어가는 그런 한 해로 잡아라.